우리나라는 이제 농업기술과 농자재 등을 다른 나라에 수출하는 수준에 와 있습니다.
네, 이번에 국내 연구진이 개발한 우수 농업기술을 베트남에 전해주고 교류를 넓히기 위한 협약이 맺어졌는데요. 신기술과 신품종에 대한 로열티를 확보하고 농산품 관련 중소기업들의 해외 진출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학무 기자입니다.
1년 내내 고온 다습한 날씨가 대부분인 베트남. 덕분에 벼농사의 이모작이나 삼모작이 흔하고 채소와 과일 생산도 활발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산되는 농산물의 품질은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농업기술 연구 능력이 부족한 탓에 품질은 물론 생산성도 크게 뒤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농산물 수출도 기대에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이에 따라 베트남 정부가 우리나라의 앞선 농업기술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Korean technology in agriculture is very suitable to Vietnam. So I think if we can transfer the Korean technology in agriculture in Vietnam, we can get a very successful because it's very easy and too commonplace.
베트남과 협약을 맺은 농업기술 실용화재단은 우선 호치민 인근의 달랏과 건저 지역에 시범농장을 만들어 우리 기술과 품종의 현지 적응을 시험할 계획입니다. 이와 관련한 구체적인 사업은 호치민 시내에 자리 잡은 한국수출지원센터가 베트남 현지에서 진행하게 됩니다.
우리의 제품을 판매하고 또 농자재 같은 것을 수출하는 그런 것을 이 테크파크와 함께 같이 노력하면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베트남과의 협약 체결로 우리의 앞선 농업기술은 물론 품종에 대한 로열티를 확보하고 우리 관련 업체들이 베트남과 인근 동남아 국가에 진출하는 기회도 넓힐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베트남 호치민에서 YTN 김학무입니다.